자, 보시게 되면 이번에는 여러분들 복리후생비 4대 보험입니다. 알겠습니까? 4대 보험. 자, 보시면 국민연금, 건강보험료, 고용보험료 이런 것들이 우리가 그다음에 뭐 해주는 것들을 해주잖아요. 그렇죠? 이런 것들이 이제 4대 보험인데 원래 4대 보험이 산재, 국민연금, 고용보험, 건강보험료나, 그죠? 요거는 그냥 건강보험료, 질병이나 부상에 대한 치료 및 예방 등으로 건강 증진에 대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회보험제도이다. 이렇게 나온 것이고, 여기에서 이제 1번, 2번, 3번, 4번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먼저 건강보험료 적용 대상에서는 상시 1인 이상의 사업자를, 근로자를 사용하는 모든 사업장은 1개월 이상 근무, 월 80시간 이상 시간제로 근로자 1개월 초과의 일용 근로자까지 건강보험료를 우리가 납부하게 되는 거고, 고용보험료는요, 실업급여, 뭐라고 나왔죠? 실업급여, 고용안전정보, 직업능력개발입니다. 이해가십니까? 여기서 보장하지는 동시에 적극적으로 노동시간에 이렇게 이루어지게 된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에서는 우리가 뭐냐, 고용보험에 대해서는 이렇게 여러분들이 조금 보아주셔야 됩니다. 고용보험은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이해가십니까? 원래 세 가지가 안에 있는 거야. 그래서 실업급여는 우리가 회사에서 반, 개인에서 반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고용안정자 사업비와 직업능력개발비는요, 회사가 100% 부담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까지 디테일하게 안 나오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봐주시면 되겠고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개인이 부담하는 걸 예수금, 그럽니까? 회사가 부담하는 걸 복리후생비라고 얘기하죠. 이런 것들을 얘기해 준 거고요. 됐습니까? 그 다음에 국민연금은 국민생활안정과 복지 증진을 위하여 위해 사용자, 국가로부터 일정한 보험료를 받고 이를 재원으로 여러 가지 형태와 정형화된 보험금을 지급함으로써 소득보전의 목적으로 하는 사회보장제도이다. 산업재해보험, 임해복리후생, 말하자면 법규가 아닌 기업의 의사결정에 의사 및 사정에 따라서 실시하는 제도이다. 그래서 우리 산재보험이라고 얘기하죠. 그렇죠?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근로시간 관리입니다. 요거는요, 여러분 근로시간은 실근로시간에다가 플러스 대기시간 플러스 작업에 불필요한 가열시간까지 다 합쳐서 근로시간에 포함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해갔습니까? 우리 이런 거 있죠. 50분 일하고 10분 휴식하고 10분은 빼고 이런 건 없다는 얘기입니다. 이해갔습니까? 그 다음에 밥 먹는 시간까지도 우리가 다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고용관계에 있어서 근로자의 사업주에 의해 근로를 제공하는 시간을 의미한다. 소정근로시간, 근로자가 근로자를 제공할 의무가 있는 시간에 시간이 된과 동시에 시간급, 통상임금 산정에 의한 기초로 활용된다. 연장근로는 근로시간을 초과하는 근로자를 말하는 것으로서 통상임금의 우리가 50분의 100 이상을 우리가 100분의 50이죠. 이상을 가산하여 지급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야간 근로는 하후 10시부터 6시까지를 야간 근무라고 합니다. 우리가 그래서 요건 두 배를 주죠. 그래서 연장 근로수당은요, 10시 전까지, 퇴근 시간 10시 전까지가 1.5배 주죠. 그렇죠? 그래 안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서 해주시는 거고, 요게 1.5배, 요게 100분의 50이 1.5배구나. 이렇게 되신 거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보시면 야간 근로에 대한 임금은 통상임금 이상을 가산하여 임금을 지급하는 거고, 휴일 근로와 야간 근로 중복일 때 경우에는 가산수당을 중복하여 지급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요것도 시험에서 제일 많이 나와요. 법정 휴일과 약정 휴일이 있습니다. 알겠습니까? 요거 꼭 외우셔야 돼요. 법정 휴일은요, 우리가 주일, 근로자의 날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약정은 공휴일, 그 다음에 기업 휴일이고 창립기념이고, 그 다음에 휴가는 법정 휴가는 연차, 월차, 유급 휴가고 생리휴가, 산전 후 출산휴가 등이 있고, 그 다음에 약정휴가는 경조휴가, 포상휴가, 하계휴가, 병가휴가 이런 것들이 약정휴가에 해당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이해갔습니까? 연말정산, 원천징수 의무자가 근로자에게 지급하는 1년간 1월부터 12월 말일까지의 총급여에 대한 근로소득의 세액을 종합과세하는 방법으로서 세액을 정확하게 계산하여 확정한 후 매월 급여 지급 시 간이세액표에 의하여 이미 원천징수 납부한 세액과 비교하여 과부족을 정산하는 절차다. 내가 여러분들 항상 세금을 많이 내잖아. 내고 나서 연말정산에 다 해가지고 환급받을 수 있고, 아니면 더 납부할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과부족이라고 하는 건 과잉됐느냐 부족됐느냐를 얘기하는 거야. 이해갔습니까? 자, 여기까지 해서 여러분들 아까 시간대에 다 하려고 싶었었는데 못했어요. 그 다음에 오늘 인적 자원 개발입니다. 이해갔습니까? 자, 여기까지는 여러분들이 제가 1급 범위를 더 많이 해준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는 그래서 보시면 되겠고, 자, 오늘 이제 인적 자원 개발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여러분들 좀 읽어가면서 여러분들이 아, 이런 것들이 있구나라는 것들을 좀 암기 분석을 해주셔야 됩니다. 암기도 하지만 이렇게 분석해 주는 게 좋겠죠.
직무 분석, 직무의 내용과 성질을 구체화하고 그 직무를 수행함에 있어서 종업원에게 요구가 되는 직무의 요건을 얘기한다. 직무란 직책이나 직업상의 책임을 지고 담당하여 맡은 사무와 관련된 여러 용어를 직무라고 한다. 그 직무 중에서도 여러분들 보시면 요소, 관련된 동작, 움직임, 정신적 과정을 따로 분리시켜 분석하지 않고서 작업을 나누어질 수 있는 최소의 단위. 과업이라고 하는 것은 독립된 특정한 목표를 위하여 수행하는 하나의 명확한 작업활동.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얘기 할까요? 북한에서 무슨 과업 달성, 과업 달성 이런 얘기 하잖아. 웃지도 않는군요. 주기. 자, 특정 시점에 특정 조직의 한 종업원의 개인에게 부여되는 하나의 또는 그 이상의 과업들의 집단. 알겠습니까? 그 다음에 직무, 작업의 종류와 수준에 동일하거나 유사한 직업들의 집단. 직군, 동일하거나 유사한 직무들의 집단. 지금 바로 밑단계 다 위에 거 자꾸 불러내리는 거죠 지금? 그 다음에 직종, 그래 뭐, 그러니까 직무들의 집단 그러면 직군이에요. 그렇죠? 직위들의 집단 그러면 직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이렇게 보시면 돼요. 직종군, 직종 일반적으로 작업이라고 불리는데 이는 동일하거나 유사한 직군들의 집단. 직종군은 직무를 수행하는 데 필요한 노동력에 따라서 그 크기에 따라서 크게 분류하는 기준이다. 됐습니까? 효과, 임금관리의 기초 자료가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조직계획에 필요한 자료, 그 다음에 정원계획 및 선발 기준의 결정에 활용, 종업원의 교육훈련 및 능력개발의 촉진, 직무급의 도입 및 임금관리의 합리화. 자, 그 다음에 직무 분석의 목적에서는 제일 많이 나옵니다. 이거 나중에 직무기술서와 직무평가서가 있어요. 이해갔습니까? 직무기술서와 직무평가서가 있어요. 자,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이 뒤에 나올 거예요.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 요거는 나중에 직무기술서를 작성하기 위한 것, 분석하기 위해서 직무평가를 위하여 자료를 얻기 위한 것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시고 이 인력에 부족하는 경우 초과 근로 활용과 임시고용, 파견 근로 활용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만약 우리가 인력이 저기 하면 우리 신규로 초과 근로 활용은 뭐야? 신규로 채용을 하기 어려운 경우에는 기존 인력에 뭡니까? 근로시간을 연장해서 우리 직원들한테 좀 야간만 더 해줘. 내가 더 몇 번 더 줄게. 1.5배 줄게. 2배 더 줄게. 시간은 1.5배지만 야간은 2배잖아. 그렇지? 그렇게 해서 이것을 초과 근로 활용이라고 하는 거죠. 우리 기존에 있는 사람들한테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단기적 방안으로 장기가 실시되면 과로와 스트레스로 노출된다. 밤새 잠도 못 자고 24시간 근무하고 또 근무해봐. 규리 씨 어떻게 해요? 눈이 휘달랑 뒤로 넘어지죠. 눈가에. 눈. 그래야 넘어가. 아유.
됐죠? 그 다음에 임시고용, 고용의 유연성을 높여주면서 계약직 사원의 동기부여를 시켜 생산성을 높일 수 있다는 이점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노출템 이거 붙여야 되는 건가? 파견근로 활용이라고 나왔네요. 그렇죠? 파견근로 활용은 근로자를 다른 기업에 파견하여 그 지휘 명령을 받아서 그 지휘 명령을 받아 근로로 하는 방법으로서 인건비 절감, 계절적인 고용환경 변화를 완충작용하고 일시적으로 인력 부족 충족 가능. 그 다음에 또 뭐 있습니까? 사업 전망에 불투명할 때 비용이 많이 드는 상용 근로자의 대신 파견 근로자를 이용하여 장래의 불확실성에 대비 가능하다, 이런 얘기죠. 아웃소싱이라고 하는 건 뭡니까? 부수적인 업무는 외주라는 건 밖에다가 의존하는 방법으로서 이론을 절감 및 생산성 향상 가능하다, 이런 얘기죠. 아웃소싱 직업 속에서는 얘기죠. 그렇죠? 그걸 얘기해 주는 거죠. 자, 인력의 과잉일 경우 직무 부활제와 조기 퇴직제도, downsizing, 그다음에 정리해고, 이렇게 인력이 초과될 때와 이게 뭡니까? 초과래. 이렇게 부족될 때와 과잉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직무 부활제라는 건 하나의 풀타임 업무를 둘 이상의 파트타임 업무로 이거 붙여야 되겠지? 전환시키는 방법이다. 알겠습니까? 하나의 풀타임 업무를 둘 중에 파트타임으로 이제 우리가 뭡니까? 우리가 파트타임으로 업무를 전환시키는 것이고, 조기 퇴직제도 1년 이상 근무한 공무원의 정부의 감축관리 등과 관련하여 스스로 자진퇴직하는 거. 이해가십니까? 그 다음에 downsizing은 뭐야? 기업의 업무나 조직의 규모의 따위를 축소시키는 일. 알겠습니까? 다운시키는 거죠. 그렇죠? 축소시키는 것이. 그 다음에 정리해고, 경영에 약화된 기업의 경영을, 아닌가? 붙여야 되는 건가? 약화된 기업의 경쟁력 강화와 생존을 위해서 구조조정할 때 기업을 해고할 수 있는 제도. 이해갔습니까? 그래서 정리해고는 여러분들 뭐 말 그대로 아시죠? 요거 정말 잘 나옵니다. 아까 직무기술서와 직무명세 얘기했었죠? 요거 얘기하는 거예요. 직무관리 절차도 잘합니다. 직무 분석, 그래서 직무기술서 작성, 직무명세 작성, 그 다음에 직무를 평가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이해갔습니까? 그러니까 기술서와 명세서를 잘 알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해갔습니까? 자, 기술서는 직무 분석의 결과를 얻어지는 직무에 관한 모든 중요한 사실과 정보 자료들을 우리가 이해하기 쉽도록 정리하여 기록하는 서식을 직무기술서라고 하시는 거고, 직무명세서는 직무요건만을 따로 분리하여 보다 구체적인 작성 문서로서 특히 성공적으로 직무를 수행하는 데 필요한 인적 요건을 중심으로 기술한 것. 직무 내용과 직무 요건을 동일한 비중으로 취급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여기 보시면 직무 설계의 목적이라고 나와 있죠. 조직활동, 조직 목표활동, 목표 달성, 이직 및 결근 감소, 그 다음에 뭐 있어요? 종업원의 동기부여, 종업원의 만족도 향상, 직무 수행의 효율성 증대, 작업의 창사성 향상, 신기술에 대한 신속성 대응. 그래서 우리 직무 설계의 목적은 내가 읽어서 좋은 것들은 다 <laughs> 겁니다. 알겠습니까? 됐어요? 자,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요거는 직무평가, 요거는 아까 얘기한 거를 좀 이렇게 간단 명료하게 이렇게 늘어놓은 겁니다. 이해갔습니까? 한번 보시고, 직무평가, 비계량적 평가 방법이 있고 계량적 평가 방법이 있습니다. 평가 방법에서는 비계량적 평가 방법에서는 서열법, 분류법으로 이루어지고, 계량법은 점수법, 요소 비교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비계량적 평가 방법에서는 우리가 서열법에서는 직무의 중요도, 난이도, 책임도 등으로 종합적으로 판단하여 직무의 상대적 가치에 대하여 순위를 결정하는 직무평가 방법이고, 서열법이라는 것이, 알겠습니까? 그 다음에 분류법이라는 건 직무평가 방법 가운데 직무의 수가 매우 많거나 직무의 상대적 가치에 대해 세부적인 평가가 필요치 않을 경우, 또는 이미 직무의 세부적 서열에 정해져 있지만 보다 크게 구분하고자 할 때 활용할 수 있는 종합적 직무평가 방법이다. 알겠습니까? 종합적 직무평가 방법이다. 분류법은 됐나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요거는 직무의 상대적 가치의 순위를 정하는 것. 요거는 서열법에 해당이 되는 거고. 자, 계량적 평가 방법에서는 점수법, 그 각 직무 요소를 분해하여 평가 요소별로 점수화된 종합적, 아니 점수화된 것은 그대로 점수법이죠, 뭐. 그렇죠? 그 다음에 요소 기획법, 상대적 가치를 평가 항목별로 비교 평가하는 거. 이해갔습니까? 항목별로 비교 평가하는 것을, 요것을 요소 비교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점수는 점수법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네 번째 거 인적자원의 영역이라고 나왔어요. 자, 기본기능, 확보기능, 개발기능, 보상기능, 유지기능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요것도 종종종 잘 나옵니다. 알겠습니까? 요것도 종종종 잘 나와요. 자, 그래서 보시면 기본기능, 직무관리와 인적자원에게 확보기능, 채용과 인사행정. 그 다음에 개발기능은 인사평가, 교육훈련, 개발의 경력관리, 보상기능은 임금관리와 복지후생관리, 유지는 안전, 이직, 노사관리를 유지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인적자원의 개념이라고 나왔죠. 자, 노동 생산성의 극대화, 그 다음에 적재적소의 노동력의 배치, 급여, 복리후생 등에 통해 종업원의 복지 향상의 원칙, 능력주의 원칙, 그 다음에 인재 육성의 원칙, 적재적소의 원칙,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인적자원의 관리 개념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직장 내 훈련과 직장 외 훈련이 있습니다. 이것도 여러분들 좀 잘 나오니까 보시기 바랍니다. 현장의 직장 내 훈련은, 자, 이걸 뭐가 되겠습니까? 직장 내에서는요, 현장에서 업무를 수행하면서 직무에 대한 지식을 기술하며 습득하는 것. 그래서 감독자에게 개발적인 실시로 교육생의 수준에 맞고 교육훈련이 실질적이다. 정해진 교육 일정에 있어서 교육에 전념할 수 있다. 하지만 직장의 훈련은 종업원을 직무를 분리해서 일정한 연수원이나 대학교와 연계 교육하는 방법으로서 집단적으로 실행한다. 많은 교육생들을 정해진 교육 일정대로 교육한다. 교육 전문가에 의하여 연수원이나 훈련 등으로 이용한다. 이겁니다. 여기 보세요. 여러분들이 회계를 배워. 자, 근데 여기 볼게요. 회계를 나한테 배우는 것은 이거는 직장의 훈련이야. 근데 여러분들이 여기 뭐야, 취업했어. 세무사 사무실에. 그러면 세무사 사무실 모르면 거기 바로 상사가 직접 가르쳐 주잖아. 그건 직장 내 훈련이고. 그렇죠? 그 직장 내 훈련은 뭐가 되겠어? 개인 실력에 맞게끔 사수와 부사, 사수가 다 가르쳐 줄 거란 말이야. 그게 직장 내 훈련이야. 근데 여러분들이 따로 나와서 세무사 사무실에서 나한테 6명 보내. 우리 여기 학생들 6명 좀 가르쳐 주세요. 이거는 직장 외 훈련이란 얘기죠. 이해갔습니까? 그래서 이것은 많은 교육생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거기에 족속을 이렇게 맞지 못하지만 사수와 부사수는 그 개인 설정에 맞게끔 잘 교육을 할 수 있겠죠. 그렇죠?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해당 대항이 되는 겁니다. 이해갔습니까? 자, 그 다음에 훈련 방법에서는 역할 연기법, 현장 훈련, 사례 연구, 그 다음에 브레인스토밍이라고 나온 것이 있죠. 그 다음에 심포지엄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시는데 이것도 용어 설명이야. 알겠습니까? 그래서 역할 연기법, 특정한 상황을 설정하고 피훈련자가 그 상황 속에서 특정 역할을 맡아서 행동을 실행하도록 하는 방법. 그렇죠? 자, 그래서 그 역할을 맡아서 하는 행동. 말 그대로 가시는 거예요, 그냥.
됐습니까? 그 다음에 현장훈련은 뭡니까? 피교육자에게 현재 근무하는 직장에서 직무를 수행하여, 여기 뭐야? 현재 근무 직장에서 직무를 수행하면서 상사로부터 지도받는 방법. 그렇죠? 이게 현장훈련이죠. 뭐. 그렇죠? 사례연구는요, 과거에 있었던 일이거나 있을 수 있는 상황을 집단 토의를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 사례연구가 이런 것들이 과거에 있었던 이런 상황에 가서 집단 토의. 자, 브레인스토밍이라는 것은 두뇌, 선풍 또는 영감법이라고 불리는 것으로서 기업의 문제 해결에 의한 회의식 방법에 적절한 소수인이 모여서 회의를 열고 아이디어를 연쇄 반응시켜서 자유롭게 연출하는 방법. 알겠습니까? 그래서 여기는 소수 인원이 모여서 아이디어 연쇄 반응을 일으켜서 자유롭게 아이디어 연출하는 방법. 됐습니까? 자, 심포지엄이라고 하는 것은 한 문제에 대해서 두 사람의 이상의 전문가가 우리 서로 다른 각도에서 의견을 발표하고, 우리 심포지엄이라고 해서 여러분들 뭐 이렇게 해서 발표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의견을 발표하고 참석자에게 질문에 답하는 형식으로 토론회나 집단 토론회, 학술 토론회 이런 것들이 토론회라고 보시면 되죠. 알겠습니까? 이런 것들이 심포지엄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경력개발의 기본 원칙, 명확하고 공정한 승진 경로의 확립, 종업원의 적재적소의 배치, 내부의 유능한 인재 발급이라고 얘기하겠죠. 그래서 인사고과는 직무에 종사하고 있는 종업원의 능력과 업적을 평가하여 상대적인 가치를 정함과 동시에 구성원에 대한 능력 개발의 동기부여 수단으로 활용된다. 자, 그래서 우리가 목표 구성의 목표 요소는 타당성, 수용성, 신뢰성, 실용성이 있다. 목적에는 고용관리, 임금관리, 기타 인사관리 합리화, 교육훈련 및 능력개발의 촉진, 경영자의 관리 능력 향상 이렇게 나와 있고, 방법에는 이렇게 마찬가지로 이렇게 목표관리법과 다면평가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종업원의 상사와 여기 목표관리법 보시게 되면 종업원의 상사와 합의하여 작업훈련 목표량을 결정하고 그 성과를 부하와 상사가 같이 측정하여 인사고과의 자료를 활용하는 방법이다. 종업원은 의사결정에 참여할 기회를 갖게 되고 상사는 직원을 지원할 기회를 갖게 된다. 그 목표관리법. 그 다음에 다면평가. 요건 뭐가 되겠습니까? 자기 자신, 직속 상사, 그 다음에 동료, 부하 직원 및 고객까지 평가자로 참여시키는 방법. 이게 다면평가입니다. 모든 사람들한테 다 평가로 참여시키는 방법을 다면평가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것들 있죠. 우리가 리포트 쓸 때 있죠. 리포트에 학위 쓸 때, 학위문 쓸 때 이게 다면평가를 많이 씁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르는 사람들한테 그냥 무조건 우리가 조사를 해서 그거를 갖고 결과론을 갖고 내가 학위를 좀 쓰게 됩니다. 알겠습니까? 뭐 박사학위 쓸 때 쓰지 않습니까? 논문 같은 거 쓰잖아. 그렇죠? 논문 쓸 때 다면평가로 많이 합니다. 자, 인사고과 실세 유의점, 관대한 평가, 이거 빨갛게 나온 건 더 많이 보셔야 되는 거야. 색깔 있는 건. 관대한 평가, 중심화 평가, 현혹효과, 후광효과, 상동적 오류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인사고과의 실시상의 유의점에서는 관대한 경향, 평가 상대를 실제보다 좋게 평가하는 경향, 이게 관대화 평가이고, 중심화 평가는 뭐냐? 지나치게 긍정적인 판단이나 부정적인 판단을 유보하고 중간 정도로 뭡니까? 평가하는 경향, 중심화 경향이죠. 현혹 효과는 뭐냐? 한 분야의 어떤 사람에 대한 호의적인 또는 비호적인 인상에 다른 분야의 평가에 영향을 미치는 현황. 알겠습니까? 그 다음에 후광효과, 신체적 매력에 개인에 따른 인상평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평가. 상동오류, 종업원에 대한 평가에서 그 종업원에 속한 집단의 특성에 근거하여 판단하는 현상. 알겠습니까? 요것은 여러분들 좀 알고 계셔야 돼요. 상동오류는 조금 이해가 안 가실 거야. 종업원에 대한 평가에서 그 종업원에 속한 집단의 특성에 근거하여 판단하는 거야. 그 말하자면 종업원의 요거죠. 판단하는 현상. 이런 것들. 알겠습니까? 이게 상동적 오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해가십니까? 조직개발 개념, 조직의 개발 개념에서는 조직 변화를 계획적으로 달성, 조직 변화에 대한 신뢰를 구축, 변화에 대한 공감 확인과 저항 최소화, 그 다음에 대인관계와 자기개발에 대한 통찰력, 감수력 훈련을 고찰시키는 것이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승진. 승진은 뭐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겠죠. 그렇죠? 승진은요, 현재 직위에서 상위 직위로 수직 이동하는 것이죠. 직급 승진, 한 직급에 있는 종업원의 상위 직급으로 이상 이동하는 거. 그 다음에 직급 자격 승진, 직원의 연공이나 직무나 아니 직무 능력을 기준으로 하는 인사제도라고 나왔어요. 그렇죠? 우리 여기 보시면 좀 이따 그러네. 자, 그 다음에 신분 자격 승진. 자, 이건 뭐 직원이 갖추고 있는 자격을 기초로 승진에 이루어지는 제도. 그 다음에 역진 승진, 조직구조의 관리체계를 위해 라인상의 직위를 상승시키는 제도. 대용 승진, 직원의 자기 저하를 방지하기 위하여 직무 내용의 실질적인 변화는 없으나 직급이나 직책을 격상해주는 승진제도. 이거 어떤 건지 아십니까? 여러분들 많이 외부로 영업하시는 분들 있죠. 자기는 원래는 그냥 과장인데 부장으로 이렇게 뭐 대리 뭐 이렇게 좀 특이하게 만들어주는 것이 대형 승진입니다. 그런 게. 알겠습니까? 그 다음에 조직 변화 승진, 직위가 부족한 경우 조직 변화 등을 통해서 직위 계층을 늘려 근로자에게 승진 기회를 확대시키는 거. 요거 발탁 승진, 직무수행 능력 및 업적만을 평가하여 특별 승진하는 게 발탁 승진이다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 승급은 같은 등급 내에서 호봉이 올라가는 게 승급이야. 승진하고 달라. 이해갔습니까? 승진은 현재 직위에서 상위 직위로 올라가는 거지만 승급은 뭐예요? 같은 등급 내에서 호봉수만 올라가는 거야. 이해갔습니까? 이런 것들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경력개발관리, 경력계획을 수립하여 조직의 욕구와 개인의 욕구에 일치될 때 될 수 있도록 각 개인의 경력을 개발하는 활동이다. 개발 요소, 경력 목표, 경력 계획, 경력 개발, 이렇게 요소는 세 가지로 있다. 목표, 계획, 개발. 알겠습니까? 자, 경력 개발의 목적, 기업의 경제적 측면과 사회적 효율적 측면이 있습니다. 기업의 경제적 측면은 인적 자원의 효율적으로 확보, 경제력을 제고하고 기업 내 협동 시스템의 구축이 보다 원활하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렇죠? 요거는 이렇게 세 가지로 이렇게 구분이 돼 있는데, 제가 요거를 조금 이렇게 어떻게 좀 줄이고 싶어서 이렇게 봐줘야 되는 거야. 에이그, 이렇게 되셨어요? 이렇게 봐주셔야 되는 거야. 이렇게 당겨야 되겠다. 그럼 되겠지. 자, 그래서 다시 한번 기업의 경제적 측면에서는 인적 자원의 효율적인 확보, 경쟁력을 제고하고 기업 내 협동 시스템의 구축이나 보다 원활하게 할 수 있게끔 하는 거고, 사회적 효율적 측면은 종업원의 성장 욕구를 충족, 종업원에게 자리에 대한 안정감을 주고 그 다음 미래를 보다 의미 있게 설계할 수 있게 해준다. 여기 나와 있는 것이고, 조금 이렇게 해서 좀 해줄게요.
그 다음에 노동시장에서 자신의 능력을 높이게 해준다. 그 다음에 적정 배치의 방법, 적소적지의 원칙과 인재 육성의 원칙과 연공주의입니다. 자, 보시게 되면, 자, 볼게요. 적세적세 원칙, 적합한 인재를 적합한 장소에 배치하는 원칙. 아니, 말 그대로죠. 그렇죠? 인재 육성의 원칙, 기업 내에 직무 수행의 요건에 적합한 인재를 육성하는 것을 말하며, 적정 배치와 더불어서 미래 인재 육성을 위해 배치 전환이나 인사이동을 통해서 경험을 축적하고 능력 개발을 촉진시킨다. 연공주의, 국가 간의 교류나 적거나 정보통신에 발달하지 못했던 시대에 적합한 제도이다. 됐습니까? 이건 뭐 넘어가 좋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인재 육성의 원칙은요, 제가 좋아하는 제일 키움입니다. 키움. 진짜 키움이야. 야구에서. 인재 육성. 여기 보세요. 기존 사람들 다 팔아먹어요. 그리고 신입 투수를 많이 좀 합니다. 그래서 이 지명코까지 다 돈으로 사와요. 다 내보내주고. 그러니 꼴찌지. 근데도 제일 많이 돈을 버는 게 키움이야. 박병호 나갔죠. 김하성 나갔죠. 이정후 나갔죠. 강정호 나갔죠. 아마 키움이 제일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제가 야구를 키움 팬이라서. 자, 이렇게 됐습니다. 됐습니까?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요걸 가지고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습니까? 자, 여기까지 할게요.